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유력 용의자가 디엔에이 분석을 통해 삼십삼 년 만에 특정되면서 남아있는 다른 미제 사건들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삼십 년 가까이 미궁에 빠진 대구 개구리 소년 사건, 또 이형호 군 유괴살인 사건 등의 실마리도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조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개구리를 잡으러 간다며 대구 와룡산으로 놀러간 초등학생 다섯 명이 실종됐습니다. 십일 년 육 개월 만에 유골로 발견됐습니다. 살해당한 것으로 조사됐지만 범인은 찾지 못한 채 공소시효 십오 년이 흘렀습니다.
이십팔 년이 지난 지금도 어느 누가 왜 우리 다섯 아이들을 유괴해서 살인을 했는지.
같은 해 일월에는 아홉 살 이형호 군이 서울 압구정동 집 근처에서 유괴됐습니다. 사십삼 일 만에 주검으로 돌아왔습니다. 돈을 요구하면서 부모를 협박했던 범인은 끝내 잡히지 않았습니다. 피의자를 잡지 못한 채 오 년이 지난 사건은 장기 미제로 분류됩니다. 전국적으로 미제 살인사건 이백육십팔 건을 경찰이 수사하고 있습니다. 다만 화성 연쇄살인과 개구리 소년, 이형호 군 사건처럼 공소시효가 지나면 영구 미제로 남습니다. 살인죄 공소시효는 이천칠 년 십오 년에서 이십오 년으로 늘었고 이천십오 년 완전히 폐지됐습니다. 하지만 법이 개정되기 전 시효가 끝난 사건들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. 처벌은 불가능하지만 화성 사건 용의자를 특정했다는 건 다른 사건 피해자 유족에게도 반가운 소식입니다.
개구리 소년 사건도 어, 이제 미제 사건에서 해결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일에 희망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사실은.
경찰은 이천십일 년부터 지방청마다 전담팀을 만들어 오십 건 넘는 미제 강력 사건을 해결했습니다. 날로 발전하는 디엔에이 분석 등 과학수사 기법을 활용해 뒤늦게나마 다른 사건들의 실마리도 찾아낼지 주목됩니다. 와이티엔 조성호입니다.